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너프건 리뷰 할 건데요. 제 집에 있는 모든 <coughs> 저 다시 모든 너프건들을 모아서 한번 보려고요. 먼저 작은 것부터 보여준 다음에 이제 큰 것도 보여줄게요. 탄피 배출 총 같은 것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뭐가 빠졌는데? 잠깐만요. 여기 있었다. 여기 있었네. 대단한 거, 이런 거는 이 총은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석궁 너프건조차 아니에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한 2,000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왠지. 이거 원래 붙어야 되는데 왜 안 붙지? 시청자 여러분도 받아봐라. 내 사랑의 화살. 죄송합니다. 근데요, 궁금한 것도 하나 있는데 이렇게 되면요. <laughs> 다음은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총입니다. 장전하고 앵글에 나오죠? 뭐야, 왜 이렇게 위에 올라갔어? 아, 이거 카메라 앵글 때문에 이렇게 저기 위로 올라간 거 보이는 점 보이죠 지금? 그냥 먼지 같은데. 자, 그 다음에는 이거는 마트에서 산 너프건. 이건 너프건 맞아요. 방금 시청자들한테 쏴서 죄송합니다. 깜짝 놀라셨죠? 좀 놀랐으면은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아야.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아, 여기 있다. 아까 전에 콘텐츠 망할 뻔했는데, 방금 전에. 이거는 샷건인데 총알을 또 넣어야죠. 총알을 여기다 놓고, 이거 여기에서 나오는 총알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이것도 잠깐만요. 여기 이 로고 보이죠? 여기 로고. 이 로고는 방금 이 로고는 이 로고예요. 아, 아닌가? 잠깐만, 반대로 돌아. 이 로고 있잖아요. 이렇게 똑같이 지금 저쪽에 되어 있는. 어우, 빛나. 어우, 이거 빛 보이죠? 지금 빛. 없었을 때, 있었을 때. 그 정도 골드골드하네요, 진짜. <coughs> 아우, 가래기침. 뭐야, 이미 장전되어 있었어? 이미 장전되어 있었네요. 다시 기다려주세요.
이거 총알을 끼고, 뭐야 이게? 네? 아이고. 앵글 나오죠? 지금 앵글, 앵글, 앵글. 총이 나와야 돼, 총만. 이렇게, 잠깐 왜 이렇게 해야 되나? 됐나? 내가 머리통 때문에 안 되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하면 포돌이를 싸게 되잖아. 이렇게. 아니, 앵글 때문에 너무 신경 써줬어. 앵글 나왔죠, 지금? 나왔겠다, 그러면. 안 나왔으면은 큰일 났는데. 업로드 하기 전에 제가 확인하고 업로드 할게요. 이거는 이미 영상인데 말이죠. 이거는 그 전에 말한 거예요, 약간. 일단 확인했는데 확인을 해야겠도 하거든요. 업로드 할 때 좀 이따가 업로드 할 때 한번 봐볼게요, 한번. 이거는 이제 근데요, 편집은 안 할 건데 보면은 앵글에 나와 있겠죠, 총알이? 이제 말 그만하고 이제 좀 더 합시다. 그 다음 이게 가장 어렸을 때 처음 산 너프건. 이거는 이 수직 손잡이 보이죠? 이름은 어떻게 알았지 내가? 이거를 당겨서 장전하면 되거든요. 그다음엔 앵글 바꾸, 앵글, 앵글, 앵글. 아, 이러면 포도를 써야 되지. 앵글 제가 머리 치울게요 그냥. 이렇게. <laughs> 내 이빨 나온다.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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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는 아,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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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이거는 어떤 장난감 가게에서 샀던 건데 관역도 주웠는데 관역 어디 갔지? 아, 일단 계속 사찰할게요. 얘는 마인크래프트 활을 표현한 건데 마인크래프트 활은 애초에 이렇게 생기지 않았거든요. 그냥 너프 회사가 만들고 싶어서 한번 만든 건, 그러니까 뭐라고 막 하지 마세요, 제발. 아니, 제발이라고 해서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약간 콘텐츠 망한 것 같은데. 탄창에 총알이 있음. 탄창에 총알이 있습니다. 이쪽이 아니었나 원래? 어? 맞네? 여기 총알 있고.
잠깐만. 왜 안 되는 이유가 알 것 같은데 왠지. 아! 아! 총알이 여기 걸렸어. 이거는 빼야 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잠깐만요. 총알을 빼고 하는데 진짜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손이 진짜 빨개요, 지금 보세요. 아, 안 보이네. 지금 현실에서는 보일걸요? 현실에서는 보일걸요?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보세요. 여기 보이죠, 지금? 손 아픈데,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하여. <laughs> 자, 꾹꾹 꾹. 자, 다시 한번 발사해보겠습니다. 방아쇠 당겨요. 앵그리 나와줘, 제발. 앵그리 나와줘. 나온다, 나온다. 잠깐만, 이제 얼굴 치. 뭐야, 이거 왜 이래? 봤어요? 봤어? 봤나? 시청자 여러분들 봤나요? 봤으면 좋아요. <laughs> 그 다음엔 이거를 방세 이렇게 당겨주면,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거 그 다음에 이겁니다. 자, 여기 조종염도 있거든요. 조종염 보이나요? <laughs> 자, 이게 방아쇠가 당겨지거든요. 이게 이미 당겨놨어요, 방금. 뭐야 이게? 당겨놓고 쏘면, 아, 안 보인다. 아, 이쪽으로 해 보이. 쏘면 이렇게 발사가 됩니다. 자, 고스트볼 제로 했다. 진짜 고스트볼 제로 장난감이 나왔어. 신비 아파트는 15세입니다. <coughs> 그다음 뭐였지? 아, 다음 다음 너프. 뭐? 어? 총알이 사라졌어. 잠깐만, 총알 좀 찾고 올게요. 자, 찾고 왔거든요. 여기 탄피도 있어요. 탄피 나가요. 탄피가 떨어지는 탄피 배출을 하는 double barrel shotgun인데 double barrel shotgun 어딨어? 이것도 이마트에서 산 겁니다. 다른 데지만. 닫고 잠깐만요. 어딨지? 앵글에 나왔어요? 혹시? 나왔나 보다. 탄피 배출을 실수로 안 보여줬어요. 탄피 배출 보세요. 배출 한 개만 날아갔어. 나중에 이거 두 개도 나오는 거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많이 보시다시피 이거는 유튜브에서 너프전쟁이라고 팬들이 올랐죠. 거기에 항상 이런 총이 있었습니다. 파츠들 끼우는 그 총은 제가 조금 다르게 해서 한 거거든요. 이건 삼촌이 주신 총이에요. 여기 작은 곳을, 아, 앵글! 여기 작은 곳을 가운데 손가락, 아, 진짜. 가운데, 아, 개머리판 진짜! 네, 이렇게 할게요. 가운데, 여기를 누르고, 앵글이 나와라 좀! 앵글. 자, 나오네요. 나오네요. 자. 어! 호들이 지금 위에 올라갔어! 발사했거든요, 아까? 빵 소리가 났죠? 그냥. 자, 그 다음에, 뭐라 해야 되지? 아! 이거를 실수로 아까 전에 안 왔었네요. 일단 이것도 합시다. 자, 조준경이 있어요. 조준경이 있는 너프건인데 보이시나요? 끼고 여기 방아쇠를 여기서 보여줘야 돼. 힘들어. 당겨주고 이렇게 해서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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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지금? 진짜 봤죠? 여러분들 봤죠? 이게 제가 마음에 들었던 너프건입니다. 그 다음엔 이 총의 이름은 무엇이냐? 잠깐만, 이거 어디 갔지? 이 총의 이름은 무거워 진짜. 이걸 아이들이 산다. 이거는 포트나이트, 잘 안 보이네. 포트나이트 저격 소총. 이게 뭐 소총이냐 이게 뭐? 최대한 길이라고 거의 1m래요. 거의 1m. 근데 1m면 거의 내 집 한 채 크기 아니야. 자, 이렇게. 아, 예, 앵글이 좀 이렇게 적어서 화질이 잘 안 좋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방아쇠가 나와야 되는데 뭐 방아쇠 보이죠? 방아쇠를 당기고, 아, 이거는 뭐 카메라가 나가가지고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방금 TV 나왔네. 방금 유치하다고 하지 마세요, 제발. 어차피 댓글 막을 건데 그렇게, 아니 제발이라고 해서 또 죄송합니다. 이거는 진짜 역대급 사과. 아, 무슨 소리야 이나요? <laughs> 무슨 소리야? 장전했었고 이제 쏘면 됩니다.
아니 <laughs> 총알 나갔고 그 다음에는 뭐지? 기억이 안 나요. 이거다, 이거는 골드골드한, 이것도 골드골드한 저격총이죠? 기다려보세요. 잠깐만요. 이거 골드골드한 것이 얘랑 닮았는데요? 너 포트나이트 너 조금만 가줄래? 포트나이트 이거 닮았지 않나요? 뭔가? 뭔가 잘 어울리죠? 파란색이라 잘 어울리는데. 자, 이거는 얘도 똑같이 방아쇠를 당겨서 쏴요. 방금 뭐 폭발하는 소리가 나는데요? 그 다음엔 안 한 게 있었나? 그런데? 왠지 뭘 안 하고 왜 이렇게 내가 칩하던 느낌이지? 자, 이번엔 탄피 배치총인데 이거는 카메라를 조금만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카메라를 조금만 옮겨. 카메라를 옮겨야 해돼서 바빠. 됐고, 자, 이거를 이제 이 총알을 진짜 총같이 생겼죠. 제가 여기 파츠들을 다 알려줄게요. 여기 긴 부분은 소음기. 여기는 몰라. <laughs> 장난치는. 이건 6비율 같은 홀로그램 같은. 이거는 개머리판이고, 이건 개머리판. 이거는 뭐 수직 손잡이였나? 수직 손잡이가 아닌 그냥 손잡이. 수직 손잡이랑, 자, 기다려보세요. 기다려, 잠깐만요. 됐다. 이제 이거는, 자, 이거는 탄창 끼고 장전하는 모습, 잠깐만요. 됐다. 장전한 다음에 쏴요. 쏴요, 일단. 나가졌지만 앵글에 안 나왔네요. 근데 내 총알이 어디 갔냐? 아이고, 저 멀리 있었네. 제가 잘 안 나왔죠. 방금 미니미니 있어요. 방금 발사했고 여기 부분을 다시 장전하면은 탄피가 나가거든요. 여기를 보세요. 여기. 이거 진짜 총 같죠, 진짜로. 이게 왜 앞에 있어, 이게? 잠 기다려봐. 이거 쏴야 될 수밖에 없어, 이거는. 쏴야 돼, 이거 무조건. 좀 뒤로 가줄래, 넌? 자, 이제 다시 쏴겠습니다. <laughs> 발사된 이유 봤죠?
탄피가 나갔고요. 자, 이제 꼭 끼고, 카메라에 지금 이거 총알이 달려있어서 다시 탄창, 이게 탄창에 먹이를 주겠습니다. 옴뇸뇸뇸뇸뇸 옴뇸뇸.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작은 거예요. 왜 작으냐? 작아도 무시하지 마세요. 왜냐면 진짜 장전하기도 힘들어. 위력은 장난 아니니까요. <laughs> 아, 어쨌든 오늘은 너프건 리뷰를 해봤는데요. 제 집에 있는 모든 너프건들을 한번 다 가지고 와서 한번 발사를 하는 거를 찍어봤습니다. 찍어봤습니다. 찍어봤고요. 찍어봤습니다. 자, 어쨌든 내 손가락. 어쨌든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엄청 재밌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추석 잘 보내시고 꼭 그러면 전 이만 가볼게요. 안녕. <laughs> 근데요, 사실 또 보여줄 게 있긴 한데 이 너프건 보이죠? 이 너프건. 이 너프건은 지금 이게 화면에 나오나 이게? 이 너프건은 지금 고장 나가지고 안 보여줬던 겁니다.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전 거짓말을 안 하는 사람이 상황이고요. 어쨌든 이제 아까 전에는 인사는 방금 전에는 인사 그냥 한 번만 그냥 한 거고, 이번엔 진짜 진짜 인사를 이제 여러분한테 주겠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엄청난 컨텐츠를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모두들 추석을 잘 보내시고요. 그러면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